기아 자동차의 호랑이 코그릴 누가 만든지 아시나요? 세계 3대 자동차 디자이너로 꼽히는 피터 슈라이어. 현대차그룹의 디자인 고문으로 활동하고 있는 그는 아우디, 폭스바겐, 현대 기아차 디자인을 거쳐 업계를 리드해왔습니다. 아우디 TT, 폭스바겐 뉴비틀, 골프, 기아 K5 등 수많은 히트작은 그의 디자인 철학을 반영한 결과물입니다. 그는 로고 없이도 브랜드를 인지할 수 있는 디자인을 강조하며 기아를 상징하는 호랑이 코 그릴은 그의 철학을 대표합니다. 자동차 디자인의 창의성을 부여하는 그의 작업 프로세스는 스케치와 모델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어린 시절부터 자동차와 비행기에 대한 열정을 지니며 자란 그는 항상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종이 위에 그려냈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디자인의 기술뿐만 아니라 예술적 감각과 창의성을 선보이며 갤러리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2006년 기아로 이적한 후 그는 기아의 디자인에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하고 호랑이 코 그릴을 통해 기아를 대중에게 선보였습니다. 세계를 변화시킨 디자이너 피터 슈라이어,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창의성이 여러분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